사 번 주어진 선분을 한 변으로 하는 직사각형을 그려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무엇을 그려라? 직사각형을 그려라. 그러면 우리가 직사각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겠죠. 자, 직사각형이라고 하는 거는 뭐였습니까? 네, 그래요. 직사각형은 사각형은 사각형인데요. 네 개의 각이 모두 어때야 돼요? 직각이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주어진 저 한 변을 기준으로 그릴 때에 네 각이 모두 직각이 되게끔 그려주면 됩니다. 선생님은요, 요렇게 그릴래요. 하나는. 물론 다양한 직사각형이 그려질 수가 있어요. 그쵸? 모양과 크기가 서로 다른 직사각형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요거는 모두 다 네 개의 각이 직각이어야 된다라는 거. 자, 이번의 경우에는 선생님이 요렇게 그려볼게요. 자, 요렇게 그리면은 네 개의 각이 모두 직각이기 때문에 직사각형이 그려지겠죠. 자, 그러면 어, 우리 여기까지만 뭐 그리면은 끝나는 거지만 한 번 더 정리하는 겸 볼까요? 내가 직사각형을 그렸더니요. 어때요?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여기는 모눈이 선생님이 여섯 칸이었잖아요. 그쵸? 모눈 종이 여섯 칸, 여기도 모눈의 종이 크기가 여섯 칸으로 똑같아요. 자, 선생님이 그린 거에 보게 되면은 얘는 네 개의 칸으로 그렸는데 역시 마주보는 것도 네 개의 칸으로 똑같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게 직사각형의 특징이었죠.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각각 같습니다 라는 성질이 있었잖아요. 그 성질까지도 우리가 같이 기억을 하면은 좋겠네요.